혹시 어젯밤에도 잠을 설치신 건 아니신가요? 자려고 누웠는데 정신은 점점 말똥말똥해지고 겨우 잠들었다 싶으면 화장실 가느라 깨고 새벽 세 시, 네 시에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천장만 멍하니 바라보다가 결국 아침 되는 거 아시죠? 저희 이웃에 사시는 김 선생님도 그러시더라고요. 낮에는 꾸벅꾸벅 조는데 정작 밤만 되면 잠이 안 와서 뜬 눈으로 지새우는 날이 한 달에 보름은 넘는다고요. 이게 다 나이 탓이겠거니 하고 넘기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뭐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면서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그냥 잠 좀 못 잤다 수준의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우리 몸에 수면 빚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거든요. 마치 적금처럼 빚이 쌓이는데 이 빚은 나중에 건강이라는 통장에서 한꺼번에 빠져나간다는 게 문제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넘어가면서 이런 경험 부쩍 늘어나셨을 겁니다. 젊을 때는 정말 머리만 베개에 대면 오 분도 안 돼서 골아 떨어졌는데 이제는 한 시간, 두 시간 뒤척이다가 겨우 잠드시죠. 잠자는 것마저 큰 숙제가 되어버린 것 같아 속상하기도 하고 때로는 두렵기까지 합니다. 내가 이러다가 정말 병 생기는 거 아니야? 하는 불안감도 드시고요. 오늘 저는 이 지긋지긋한 정말 해결하고 싶은 수면 부족 문제에 대해 아주 솔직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혹시 나도 그런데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주목해 주셔야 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작정하고 들고 온 주제가 바로 이 수면 부족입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히 잠 못 자는 불면증과는 조금 다릅니다. 불면증은 아예 잠을 못 자는 거잖아요. 그런데 수면 부족은 조금 교묘해요. 잠드는 데는 성공하더라도 자꾸만 깨거나 너무 일찍 일어나서 결과적으로 총 수면 시간이 부족해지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육 시간은 자야 하는데 사 시간밖에 못 자는 식이죠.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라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제가 이 주제를 오늘 첫 번째로 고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실버 세대의 건강 문제 가만히 깊이 들여다보면 그 뿌리에 수면 부족이 떡하니 버티고 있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혈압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문제, 당뇨 수치가 조절이 안 되는 문제, 심지어 최근 들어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거나 이유 없이 우울하고 무기력해지는 증상까지도요. 다 잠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우리 몸의 회복 시스템이 완전히 멈춰버리는 거예요. 낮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세포를 재생하고 뇌에서 독소를 씻어내는 게 전부 잠잘 때 일어나는 일인데 이게 안 되니까 몸이 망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수면 부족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이고 검증된 방법 세 가지를 낱낱이 알려드릴 겁니다. 거창한 게 아니에요. 병원 가서 수면제 처방받아야 한다거나 비싼 기계 사야 한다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오늘 당장, 아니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속 비법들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으로는 우리가 일상에서 정말 쉽게 챙겨 먹을 수 있으면서도 뇌를 편안하게 해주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특별한 영양성분까지 확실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하나로 꿀잠 자는 비결 제대로 얻어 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도대체 왜 나이가 들수록 잠은 우리 곁을 점점 더 멀리 떠나가는 걸까요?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해결책도 제대로 찾을 수 있겠죠? 가장 큰 이유는 우리 몸의 생체 시계, 그러니까 서카디안 리듬이라고 하는데 이게 나이 들면서 점점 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잠을 유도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 들어보셨죠? 이게 젊을 때는 저녁만 되면 콸콸 쏟아져 나오는데 나이 들수록 그 분비량이 훨씬 적어집니다. 이십 대 때의 절반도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 깊은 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숙면에 들어가기가 정말 어렵고 작은 소리나 조그만 빛에도 쉽게 깨는 거죠. 예전에는 천둥쳐도 모르고 잤는데 지금은 냉장고 소리만 나도 벌떡 일어나시잖아요. 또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밤에 화장실 때문에 한두 번은 꼭 깨시죠? 이것도 수면을 방해하는 아주 큰 적입니다. 나이 들면 방광이 약해지고 또 전립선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밤에 소변이 자주 마려운 거예요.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까지 또 한 시간, 그 사이에 또 생각이 꼬리를 물죠. 어디 그뿐인가요? 은퇴 후의 생활 걱정, 자식들 걱정, 경제적인 불안, 건강에 대한 두려움, 이런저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 뇌가 쉬질 못합니다. 교감신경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계속 흥분 상태를 유지하니까 몸은 피곤해서 죽겠는데 뇌는 계속 깨어있는 이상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마치 엔진은 꺼졌는데 계기판 불빛만 계속 켜져 있는 차처럼요. 문제는 이 수면 빚을 그냥 방치했을 때입니다. 하루 이틀 잠 못 잔 거야 괜찮겠죠? 누구나 그럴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게 일주일, 한 달, 석 달, 일 년이 되면 어떨까요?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낮에 피곤한 건 기본이고요. 혈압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혈당 조절도 제대로 안 되기 시작합니다. 면역력이 뚝 떨어져서 작은 감기에도 쉽게 걸리고 온갖 염증에 시달리게 되고요. 관절도 더 아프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정말 온몸이 말을 안 듣는 겁니다. 가장 무서운 건 뭐냐면 뇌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노폐물이 쌓여서 치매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잠잘 때 뇌척수액이 뇌를 씻어내야 하는데 잠을 못 자니까 이 청소 작업이 안 되는 거예요. 쓰레기가 쌓이는 거죠. 그러니까 잠을 못 자는 게 그냥 피곤한 게 아니라 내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일이었던 겁니다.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자, 그럼 이 지긋지긋한 수면 부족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비결은 의외로 간단한 곳에 있습니다.
바로 잠자는 환경을 완벽하게 최적화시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정말 간과하세요. 그냥 불 끄고 자면 되지 뭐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환경이 정말 중요해요. 우리 뇌는 생각보다 훨씬 예민합니다. 아주 작은 빛에도 아직 낮이구나, 깨어 있어야 해 하고 착각을 해요. 특히 티비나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라고 들어보셨죠? 이게 멜라토닌 분비를 아주 강력하게 억제합니다. 마치 뇌에다 대고 자지마, 깨어있어 하고 소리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주무시기 최소 일 시간 전, 가능하면 이 시간 전에는 티비, 스마트폰 무조건 멀리 하셔야 합니다. 아니 근데 뉴스도 봐야 하고 자식들 카톡도 확인해야 하는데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저녁 팔 시 이전에 다 보시고 그 이후로는 정말 응급 상황 아니면 안 보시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약속입니다. 이거 하나만 지켜도 잠자리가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침실은 무조건 시원하고 어둡게 만들어야 합니다. 체온이 살짝 떨어져야 깊은 잠에 빠질 수 있거든요. 우리 몸이 잠들 준비를 할 때 체온을 자연스럽게 낮추는데 방이 덥거나 이불이 너무 두꺼우면 이게 방해를 받는 거예요. 덥다고 이불 걷어차고 춥다고 전기장판 너무 뜨겁게 틀고 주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상적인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 살짝 서늘하다 싶은 온도가 최고입니다. 어, 그럼 추운데? 하실 수 있는데 이불 속은 따뜻하고 방은 시원해야 잠이 제일 잘 와요. 한번 시도해 보세요. 정말 다릅니다. 빛은 완벽하게 차단하세요. 가로등 불빛, 이웃집 베란다 불빛, 심지어 전자시계의 작은 엘이디 불빛도 다 수면을 방해합니다. 암막 커튼을 쓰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게 경제적으로 부담되신다면 수면 안대를 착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천 원, 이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소음도 마찬가지예요. 밖에서 들리는 차 소리, 위층에서 들리는 발소리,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수면을 방해합니다. 완전히 조용한 환경을 만들기 어렵다면 오히려 백색 소음기를 약하게 틀어두는 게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유튜브에도 빗소리, 파도 소리 같은 백색 소음 영상들이 많잖아요. 그거 틀어놓고 주무셔도 되고요. 귀마개를 사용하는 것도 깊은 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건 그냥 좋은 습관이 아니라 잠을 자기 위한 과학적인 조건을 맞추는 일입니다. 침실을 수면 전용 공간으로 만드는 거예요. 침대는 오직 자는 용도로만 쓰시고 침대에서 티비 보거나 스마트폰 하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뇌가 침대잠이라고 학습해야 하거든요. 두 번째 비결은 몸의 시계를 다시 맞추는 습관입니다. 환경을 완벽하게 만들었다면 이제 내 몸을 그 환경에 제대로 적응시켜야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자는 시간에만 집착하세요. 오늘은 십 시에 자야지, 십일 시에 자야지 하시는데 사실은 일어나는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아침에 일어나서 빛을 보는 순간 리셋되거든요. 어젯밤에 설령 한두 시간밖에 못 잤더라도 아침 칠 시면 무조건 일어나서 햇볕을 쬐어야 합니다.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아침 햇볕을 십 분 이상 직접 쬐면 우리 뇌에 이제 아침이다, 하루가 시작됐다 하는 강력한 신호가 가고요. 그로부터 약 십사 시간에서 십오 시간 뒤에 멜라토닌이 다시 분비되도록 시계가 정확하게 맞춰집니다. 그러니까 아침 칠 시에 햇볕을 쬐면 저녁 구 시에서 십 시쯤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는 거예요. 주말이라고 늦잠 주무시면 이 시계가 다 망가지는 겁니다. 월요병의 진짜 원인이 바로 이겁니다. 주말에 늦게 일어나서 생체 시계가 틀어진 거예요. 그리고 낮잠은 되도록 피하시되 정말 너무 피곤해서 도저히 못 버티겠다 싶으면 오후 삼 시 이전에 딱 이십 분 이내로만 잠깐 눈을 붙이세요. 삼십 분 넘게 자면 깊은 잠에 들어가는데 그러면 밤에 잠이 안 옵니다. 낮잠은 정말 눈만 잠깐 붙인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해요. 저녁 운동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몸을 각성시켜서 잠을 방해해요. 저녁 육 시 이후에는 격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이 훨씬 좋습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동네 한 바퀴 천천히 걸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제가 매일 저녁 하는 루틴이 하나 있는데요. 따뜻한 물에 발을 십오 분 정도 담그는 족욕입니다. 사십 도 정도 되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있으면 발끝이 따뜻해지면서 혈액순환이 확 되고요. 몸 전체가 이완되면서 잠이 정말 잘 오더라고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정말 효과 좋습니다. 커피는 당연히 오후 이 시 이후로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술 먹으면 잠 잘 오던데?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건 착각이에요. 술은 잠들게는 해주지만 수면의 질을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자다가 자꾸 깨게 만들고 알이엠 수면이라는 깊은 잠을 방해해서 다음날 더 피곤하게 만들어요. 저녁 식사도 너무 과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 삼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시고 너무 맵거나 기름진 음식도 피하세요. 소화하느라 몸이 일을 하면 잠을 잘 수가 없거든요. 이런 작은 습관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잠 잘 자는 몸을 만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입니다. 환경도 완벽하게 바꾸고 습관도 열심히 노력했는데 나는 그래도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서 잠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침대에 누워도 온갖 생각이 꼬리를 물고 뇌가 계속 흥분 상태인 거죠. 이럴 때는 뇌를 편안하게 이완시켜주는 영양성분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소개해드릴 성분은 바로 테아닌, 정확히는 L-테아닌, L T H E A N I N E라고 합니다. 이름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녹차를 마셨을 때 느끼는 그 특유의 편안함과 안정감 있잖아요. 카페인이 들어있는데도 불구하고 왠지 마음이 차분해지는 느낌. 그게 바로 테아닌 때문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성분이에요. 이 테아닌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아주 놀라운 일을 합니다. 뇌에서 알파파라는 뇌파를 증가시켜요. 이 알파파가 뭐냐면 우리가 명상을 하거나 아주 편안하게 휴식할 때 또는 막 잠들기 직전에 그 몽롱한 상태에서 나오는 뇌파예요. 즉, 테아닌은 수면제처럼 억지로 뇌를 기절시키는 게 아니라 뇌가 스스로 아, 이제 쉴 시간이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이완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수면제는 다음날 머리가 멍하고 중독성도 있지만 테아닌은 그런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특히 우리 실버 세대들 걱정 많고 생각이 많아서 잠 못 드는 경우가 태반이잖아요. 자식들 걱정, 경제 걱정, 건강 걱정, 이런저런 걱정이 끊이질 않죠. 이럴 때 테아닌이 긴장을 풀어주고 스트레스를 줄여줘서 잠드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그러니까 입면 시간을 줄여주고요. 중간에 깨는 횟수도 확실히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국내외에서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테아닌 이백 밀리그램을 자기 전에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수면의 질이 훨씬 좋아졌고 다음날 아침 상쾌함도 크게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아이들에게 테아닌을 줬더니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낮 시간의 집중력도 개선됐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잠자리가 예민한 편이라서 출장 가거나 환경이 바뀌면 잠을 잘 못 잤었어요. 그래서 작년부터 자기 전에 테아닌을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 정말 확실히 뒤척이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이 다르더라고요. 머리도 덜 무겁고요. 보통 하루 이백 밀리그램에서 사백 밀리그램 정도가 적정량인데 녹차로 마시려면 한 열 잔은 마셔야 해요. 그건 현실적으로 어렵죠? 게다가 녹차에는 카페인도 있어서 저녁에 마시기도 부담스럽고요. 그래서 요즘은 테아닌만 따로 추출한 영양제 형태로 많이 나와 있어요. 약국이나 건강식품 매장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 하나만 믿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환경 개선, 침실을 어둡고 시원하게 만들기, 그리고 생체 시계를 맞추는 습관 개선, 이 모든 걸 함께 하셔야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테아닌은 거기에 더해지는 플러스 알파인 거예요. 기본이 탄탄해야 응용도 효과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 제대로 나눴습니다.
오십 대 이후의 수면 부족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우리 건강을 무너뜨리는 적신호라는 것, 정말 가슴에 새기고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거 진짜 무서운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꿀잠 자는 세 가지 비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침실 환경을 완벽하게 만드세요. 어둡고 시원하게가 핵심입니다. 티비와 스마트폰은 잠들기 일 시간 전에 무조건 끄시고요. 암막 커튼이나 수면 안대로 빛을 완벽하게 차단하세요. 둘째, 생체 시계를 되돌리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햇볕 쬐기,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일어나는 시간을 매일 일정하게 맞춰서 내 몸의 리듬을 되찾으세요. 주말에도 늦잠 자지 마시고요. 낮잠은 정말 필요하면 이십 분 이내로만. 저녁에는 가벼운 산책과 족욕으로 몸을 이완시키세요. 셋째, 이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생각이 많고 머릿속이 복잡해서 잠 못 든다면 뇌의 긴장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테아닌 같은 건강한 성분의 도움을 받으세요. 억지로 재우는 게 아니라 뇌가 스스로 편안해지도록 돕는 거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기억하고 실천하셔도 오늘 밤부터 잠자리가 훨씬 편안해지실 겁니다. 저는 장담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가장 좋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금이 가장 빠른 시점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이라도, 정말 딱 하나만이라도 꼭 실천해 보시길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침실 환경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좋고 내일 아침 칠 시에 일어나서 햇볕 쬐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잠을 되찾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꿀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되거든요. 그리고 혹시 나는 이런 방법으로 잠을 이겨냈다 하는 어르신들만의 특별한 비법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족욕 말고 다른 좋은 방법 있으시면 공유해 주시고요. 테아닌 드셔보신 분들은 후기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아주 귀한 정보가 될 겁니다. 우리 함께 정보 나누면서 다 같이 건강해지는 거잖아요. 궁금한 점도 언제든 질문 주시고요. 나는 이런 증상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는 구체적인 질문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얼마나 잤는가, 그러니까 수면 시간에 대한 수면 부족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분명 팔 시간 푹 잔 것 같은데 왜 다음날 이렇게 피곤할까요? 시간은 충분히 잤는데 전혀 개운하지가 않죠? 바로 수면의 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양이 아니라 질의 문제예요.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 때문에 깊은 잠을 못 자는 경우도 있고, 자는 자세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또 침구나 베개가 안 맞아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도 정말 많거든요. 잠은 충분히 잤는데 왜 개운하지 않은지, 왜 자고 일어나도 피곤한지 그 숨겨진 원인과 해법을 아주 속 시원하게, 정말 시원하게 파헤쳐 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벌써부터 기대되시죠? 그럼 저는 더 유익하고 실용적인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밤 꼭 꿀잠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